오늘 또 벌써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한 주에 이렇게 삼 일 정도 중간 수요일쯤 되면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의 삶을 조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 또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열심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와 그 사랑을 오늘 우리는 기억하고 있는지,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고 또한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오늘 이 새벽 오늘 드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그 삶의 그 모든 것들을 다시 잘 정리하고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기뻐하는 그 모습이 되는 오늘 이 아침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자면, 우리가 곤궁하고 빈번한 품꾼 혹은 여러 이제 이방인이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학대하거나 차별을 두지 말고 공정하게 공평하게 대우해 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느 한 곳에 오래 살다 보면 그곳에서 기득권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득권을 갖게 되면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고 또 삶에 많은 것들이 익숙해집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럼으로 인해서 그렇게 어 막 애쓰지 않아도 또 많은 사람들의 배려와 또 많은 사람들의 친절함 속에서 우리는 삶을 좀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곳에 여행을 다녀와도 집에 돌아가면 참 집같이 편한 곳이 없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아무리 좋은 곳에 가더라도 내 집이 아닌 곳에는 항상 불편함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대우받고 안전하게 보호받는 것 같지만 또 더 나아가서는 내가 이곳에서 뭔가를 좀 잘할 수 있고 또 잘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어디에 가서나 동일한 능력을 동일하게 발휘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나의 능력은 어딜 가나 변함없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황이나 혹은 나의 어떤 조건들은 변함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내가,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아닌 다른 곳에 가게 되면 그곳에서는 내가 돈이 있어도 지식이 있어도 내가 지혜가 있어도 온전하게 대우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것은 타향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그곳에서 나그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캐나다에 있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또 쉽게 할 수 있고 또 모든 일들을 쉽게 시작할 수 있었는데, 캐나다에서는 그곳에 어떤 법이라는 것이 있고 문화라는 것이 있겠죠. 한국과 많이 달라요. 그래서 한국에서 사는 사람들이 캐나다에 가서 살면 많이 불편해하고 어려워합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과 조건이 있어도 내가 살던 습관, 나의 문화와 또 법이 다르기 때문에 많이 힘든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 같은 동족도 아니고 다른 나라의 사람들과 함께 산다라는 거, 언어의 문제, 생활 습관의 문제, 가치관의 문제가 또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어렵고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렇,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좋은 직장을 갖고 있지만 막상 캐나다에 가면 좋은 직장 갖지 못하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서 많은 어떤 어, 삶을 누리기보다는 우리는 되게 좀 소외되고 어, 좀 차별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건 비단 우리가 외국에 갔을 뿐만이 아니라 외국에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결국은 우리가 어디에 가서 정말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린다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보장되어 있는 삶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어느 곳에 가면, 가든지 이방인이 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누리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섬기는 자가 돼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확률이 더 큰 것이죠. 바로 그러한 때에 오늘 말씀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런 어, 이방인들, 외국인 노동자들, 혹은 빈곤하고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차별을 두지 말고 공평하게 온전하게 대우해 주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품삯을 당일에 꼭 주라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은 그 하루하루 바로 밥을 먹고 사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는 그 하루의 일당이 그의 온전한 삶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가난하고 힘들고 소외되고 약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그날 주어지는 그것이 너무나 귀하고 큰 것이지요. 그러나 누리는 사람들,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별거 아니에요. 아, 오늘이 아니라 내일 받으면 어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상황과 그러한 어, 모습은 전혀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조금 누군가를 바라보고 누군가를 대할 때에 항상 내 입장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상황과 조건에서 이해하고 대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가끔씩은 우리가 그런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고 또 배려할 때에 그 친절을 너무나 당연시 여기고 그것을 온전히 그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기분이 상할 때가 있어요.
저희도 그것에 대해서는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한 마음에 우리 스스로도 상처받은 일들이 있겠죠. 그럼에도 나보다 더 가지지 못하고 나보다 더 상황이 열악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게 된다면, 이방인들, 더 나아가서 그 빈곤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내 시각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조금은 더 깊이 있게 배려하며 그들을 생각해 주는 것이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결국은 뭐가 되느냐? 죄가 된다라는 거예요, 죄. 여러분, 여기서 아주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에게 정말 공정하게 대하는 것, 학대하지 않는 것, 그들이 당연히 받아야 될 몫에 대해서 그것을 인정해주고 지켜주는 것은 우리가 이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우리가 온전한 아름다운 성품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지 않으면 죄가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에게 대하는 태도, 누군가에게 온전히 공정한 태도를 지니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일 뿐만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만나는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이 재산이 많든 적든 간에, 그 사람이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간에, 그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이든 간에 항상 우리는 동일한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대해야 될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산 생명의 사람, 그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어떠한 사람이든 간에 귀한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커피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오는 사람에게는 동일하게 그 마음으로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오늘 다시 한번 또 이야기합니다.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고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왜 그러느냐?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해야 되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종교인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이렇게 대한다라는 것은 내가 바로 그랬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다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힘들었을 때가 있었잖아요. 소외되고 정말 차별받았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상황에서 참 억울하고 힘들었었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제가 처음에 개척을 할 때에 참 힘들더라고요. 알아주지 않고 도와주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도움받는 것도 참 자존심 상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도와주는 손길이 있을 때는 너무나 감사하고 힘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개척의 시간들이 일 년, 이 년 지나갈 때마다 상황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기는 하지만 항상 새롭게 그것들을 세우고 지켜가는 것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마다 정말로 누군가 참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 생각을 했어요. 어딜 가나 보면 작다고, 이제 시작했다고, 또 가진 것이 많이 부족하다고 그래서 어, 정말 인정받지 못하고 대우받지 못하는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냐? 지금 누군가가 나에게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그래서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자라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비록 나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사람이 없을지라도, 오늘 내가 그러한 도움을 받지 못할지라도 내가 다음에 그러한 상황이 되면, 내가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내가 그러한 사람들을 도와줘야지, 그러한 교회들을 도와줘야지, 이런 생각으로 살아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커피와 교회가 백 명의 교회를 세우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정말 작지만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생각했던 그러한 어려움들을 이제는 함께 나누고 또한 배려하고 섬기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인 것이죠. 그것이 진정으로 올바른 태도이고 올바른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그러한 지저스 커피나 지저스 미션 혹은 우리 Jesus Church를 통해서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이 단순히 우리가 세상에서 주목받거나 관심을 받거나, 아, 내가 이런 특별한 일을 해요 라는 것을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힘들고 어려웠던 그 과거를 잊지 않으면서 동시에 조금만 그때 누군가가 도와주면, 누군가가 힘을 보태주면 조금은 더 우리가 귀하게 아름답게 좋은 일에 힘쓸 수 있었던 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행하고 또한 그러한 일들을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교회를 섬기고 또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더 나아가서는 정말 우리와 관련 없는 사람들에게마저도 우리가 그렇게 배려하고 우리의 것을 남겨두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그 이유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과거, 우리의 옛 모습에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능력으로만 오늘 살아온 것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힘들었지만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그 남김없이 정말로 나에게 도와줬던 그 배려의 손길이 결국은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되었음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옛 과거, 우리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까지 왔음을 기억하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손을 내밀고 누군가에게 온전하게 공평하게 대할 수 있다면 그렇게 행하는 것이 마땅한 것임을 기억하시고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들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곡식을 벨 때에 우리가 그 곡식을 잘 베어서 묶었다가 단을 놓고 왔을 때에 그것이 생각나면 가지러 가지 말라는 것이고, 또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열매들이 다 떨어지지 않은 것을 보거든 그 나무의 열매를 더 따지 말라라는 거예요. 또 포도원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포도를 딴 후에 남은 것들을 보거든 남겨두라는 거예요. 결국은 무슨 얘기냐? 우리의 삶 속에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가 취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남겨줄 수 있고 남겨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억지로 내가 가지려 하지 말고, 내가 이미 충분히 가졌고 내가 먹고 살 수 있으면 나머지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좀 남겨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주일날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오후의 시간을 이제 개척을 준비하는 교회들에게 그 공간을 쓰게 하고 개척을 지원하잖아요. 왜? 우리에게 남는 것, 우리에게 당장 더, 그러니까 생존의 의미로 봤을 때 절실하게 필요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보다는 오히려 그것이 더욱더 절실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는 것이 좋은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은 우리가 그렇게 남겨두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던 오늘의 삶을 인정하는 것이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의 교회가 여러분들이 인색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정말 하나라도 더 얻으려고, 내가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그렇게 아둥바둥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살아왔던 그 은혜를 고백하면서 우리가 아낌없이 정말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남겨줄 수 있는 교회, 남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남을 위하여 배려하고 남겨주는 이러한 마음은요, 단순히 마음 갖는다고 되는 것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이것이 결국은 우리 삶의 습관이 돼야 됩니다. 습관이라는 것은 그런데 그냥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훈련을 통해서 얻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결국은 우리가 남을 배려하고 남을 위하여 남겨주는 이 습관은 우리의 일상에서 매일매일 실천하고 훈련할 때에 우리에게 습관이 되는 것이고, 결국은 이 습관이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손에 복을 주는 습관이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린 그러잖아요. 마이더스의 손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뭐예요? 우리가 손대는 것마다 황금이 되는 손. 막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우리도 막 그런 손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마이더스의 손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냐? 우리가 무엇인가를 황금으로 변하게 시켜서 그것을 우리가 취하는 것이 마이더스의 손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보면 정말 복 있는 손이 무엇이냐? 복 있는 손은 남을 위하여 남겨주는 손이에요. 남에게 배려해주는 손이에요. 그 손이 복이 되는 손이에요. 왜? 바로 하나님께서 그러한 손길에게 더욱더 범사에 항상 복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하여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남겨줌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더욱더 귀한 사랑과 은혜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커피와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그것을 실천하고 정말 다른 사람 한 사람마저도 가난하고 이방인, 소외된 사람들마저도 항상 공정하게 공평하게 우리가 사랑으로 섬겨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